우리 평화, 우리 평화, 아, 평화야, 우와, 우리 평화 앞으로 오고 있어. 우와, 우리 평화 대단해요. 오, 오, 번쩍번쩍 들었어요. 와, 우리 평화 힘내라. 우와, 우와, 앞으로 오고 있어. 우와, 우리 평화 너무 대단해요. 우리 평화, 오, 대단해요, 대단해요. 엄마가 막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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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평화 여기 돼지 있는 데까지 와볼까요? 으쌰으쌰으쌰으쌰. 꼴꼴꼴꼴 돼지 있는 데까지. 우리 평화, 우리 평화 힘내라. 우리 평화, 우리 평화 힘내라. 오, 평화 너무 좋아요. 평화, 평화 좋아요. 평화, 평화 좋아요. 아, 엄마 손이 흔들흔들. 우리 평화, 우리 평화 좋아요. 평화야, 와. 아, 좋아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우리 평화 많이 기었는데 엄마가 길 때 찍지 못하고 이렇게 힘이 빠진 다음에 찍어줘서 미안해요. 헉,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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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와, 평화 너무 좋아요. 우리 평화. 평화 이거 봐라. 꿀꿀꿀꿀꿀꿀꿀. 엄마가 돼지도 <laughs> 놔뒀다. 우리 평화, 오, 앞으로 길 수 있게 된 걸 축하해요. 너무너무 축하해요. 우리 사랑둥이 평화, 귀염둥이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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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평화야, 항상 이렇게 환하게 웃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엄마는 너무너무 행복하단다. 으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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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 우리 평화 너무너무, 너무너무 멋져요. 멋져요. 우리 평화 멋지다. 우리 평화 멋지다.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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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아, 엄마 손이 막 흔들흔들 흔들거리네. 응. 평화야, 그러면 동영상 이제 그만 찍을까? 평화야, 사랑한다. 안녕. <laughs>